회사 광양종합건설.
마이티 자동 변속기에 시동을 건 순간
너는 언제나 나에게 휴식이 되어준 친구였어. 자동 변속기 너무나 편해서 운전도 즐거웠어.
중형 트럭의 절대 강자 현대 마이티.
구십오 점 구 엠비씨 라디오.
속도를 줄이면 사람이 보입니다.
우리 동네 안전속도 오공삼공. 이 캠페인은 국토교통부와 한국교통안전공단이 함께합니다.
이공이공 설 특별 생방송 우린 설이 좋다 경자년 경서로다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실시간 어, 정보 좀 알려드릴게요. 오육오육 님이 아, 남해에서 창원 가는 중인데요. 잘 짧은 거리인데도 힘드네요. 남해 고속도로 엄청 막히니까 참고하십시오.
아이고,
어.
음.
지금 뭐 여기저기 진짜 많이 막힌다는 얘기만 들어오고 있는데 그래도 요요미가 잠깐 뚫어줬어요.
네.
네.
네, 정말 여러분 요요미가 이 스튜디오 안에 있는 저희도 뚫어줬고
네.
예.
지금 여러분 막히는 길에 계신 여러분의 스트레스 좀 뚫어드린 것 같아요. 아,
뻥.
<laughs>
어떡해. 어머, 이 뻥 하나가 뭐라고 이렇게 귀여워.
그러니까.
진짜 그냥 뻥이 아닐세.
그러니까요.
네.
근데 우리 정답 발표하고 도로교통 상황을 알아보는 게 낫지 않을까요?
예, 예. 아, 그러네요, 그러네요.
네.
예.
자, 오늘 되게 일파만파였죠. 응가.
네.
응가. 경상도 사투리 응가는 다음 중 어떤 뜻일까요? 문제인데.
정답은 이 번 언니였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한 게 응가하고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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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밥 먹나 이러면 언니하, 네 언니하고 같이 밥 먹었냐 벌써 이 얘기.
요게 네.
아, 진짜?
음, 네.
네.
그렇구나. 알겠습니다.
근데 경남 쪽 사람분들이 많이 쓰죠.
네.
아.
자, 한편 또 우리 막히는 이 시간 도로 상황 체크할 여러분 위해서 도로교통 상황 알아봅니다.
예, 예.
도로공사에 나가 있는 신채희 리포터.
네, 한 시간에 삼십 분씩 줄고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시간 지날 때마다 총 소요 시간이 조금씩 줄고는 있습니다. 지금은 부산에서 서울 오가는 양방향 모두 다섯 시간 오십 분씩 걸리고요. 목포에서 서서울까지는 네 시간 반, 반대 목포로 가는 데는 네 시간 보고 있습니다. 강릉에서 서울까지는 세 시간, 또 서울에서 강릉 방향으로는 세 시간 이십 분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시간적으로는 이렇게 줄어드는 것 같은데요. 체감상으로는 더 어렵게 느껴집니다. 이 시간이 지나면서 교통량이 한 구간으로 몰리기 때문인데요. 중부고속도로 지금 하남 방향보다 남이 방향 내려가는 길이 더 힘듭니다. 남이 쪽으로 마장에서 모가, 호법에서 남이천까지 밀렸다가 문제 구간 진천부터는 오창까지 이십사 킬로미터가 정체고요. 반대 방향은 남이 분기점부터 서울까지 가는데 계속해서 십 킬로미터는 밀렸다가 십 킬로미터는 달렸다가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 서해안권은 평택, 화성 쪽 다 힘든데 서해안고속도로가 당진에서부터 워낙 밀리다 보니까 평택 시흥간 고속도로 돌아가는 분들이 많은데요. 시흥 방향으로 지금 조암에서 송산 마도까지 이십이 킬로미터가 꽉 막혀 있습니다. 서해안 고속도로 쭉 타고 가시는 게 차라리 나을 수도 있겠습니다. 남해고속도로 역시 지금 함안휴게소부터 창원 이터널까지 부산 쪽으로 가는데 삼십 킬로미터 가까운 정체입니다. 신채희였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신채 리포터.
네.
그러면 설맞이 전, 어, 설맞이 전국 사투리 듣기 평가 두 번째 문제 선물 드려야 되니까 얼른 넘어갈게요.
다음에 충청도 방언 대화 내용을 잘 들으시고 물음에 답하세요.
아이고 우리 세아가 그래요. 이번 명절 음식은 네가 다 장만했다고.
네? 별것도 아닌데. 부끄러워요, 아버님.
아유 별게 아니라니. 이 갈비찜은 음, 아이고 참말로 맛있네. 세아가 네가 안겨?
아, 아니요, 사시오.
어?
사시오.
아이고 저기 갈비찜 정도는 살 수도 있지 뭐. 그저 나물만 잘 무치면 되는겨.
아이, 어, 어.
음, 이 고비나물 참 맛있다. 이. 네가 무쳤지?
아니, 어, 그, 그, 그것도 사시오.
상겨?
다 샀고 그건 무슨? 아니 그럼 이 불고기는?
어, 사, 사, 사시오?
상겨 다!
다 사시오?
잘 사네.
진짜 우리 세아가 잘 사네.
괜찮여. 잘 사네. 잘 사는 애요.
어, 어, 잘 사.
참 잘 사는 애요. 이 음식을 살 수 있다는 게 뭐요?
어,
돈이 있다는 거요.
어, 어.
돈 잘 버는 며느리 얼마나 좋아. 이, 아이고 이번에 돈 많이 썼지?
괜찮요.
아니에요. 아버님, 어머님 카드를 사시오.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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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누구 우셔요?
아니요.
아니, 나, 저, 어, 그래요.
아궁이 연기 때문에 지금 매워가지고 이, 이 그래.
내고 벗어, 그럼 다. 어, 내고 벗어.
내구보. 문제 드립니다. 새며느리가 명절 음식을 만들어 온다고 해놓고 시부모님의 카드로 다 사오자 시부모님 눈에는 눈물이 그렁그렁한데요. 두 분은 우는 것이 아니라 내굽다라고 표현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내굽다는 어떤 뜻일까요? 좀 더 정확한 발음을 위해 충청도가 고향인 요요미 씨의 발음으로 들려드립니다. 발음해주세요.
어우, 장작통 그만 넣어. 아우, 내굽어. 아우, 내굽다.
오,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장작통 그만 넣어요. 아우, 눈은, 아우, 진짜 내굽어 죽겠어.
어.
내굽다.
뭘 이렇게 다 잘해. 자, 충청도 사투리 내굽다.
왜 질투해?
짜증나네. 다음 중 어떤 뜻일까요?
일 번 조기를 굽다, 이 번 등이 굽다, 삼 번 눈이 맵다. 문자 미니로 정답 보내주세요. 문자 번호는 구명환 씨가 안내해 주시죠.
문자번호 샵 팔공공일 번, 긴 건 백 원, 짧은 건 오십 원 추가, 미니는 무료입니다.
총 열 분께 햄버거 세트 준비하겠습니다.
어우.
아, 이제 올 것이 왔습니다, 여러분.
왜요, 왜요?
이거 리허설에 아, 정말 한 육십여 분이 쓰러지는 걸 봤어요.
어. 어, 아, 또 해, 또 해?
<laughs> 지금 요요미 씨의 에, 노래 지금
어.
어?
라이브석으로 좀 이동해 주시고요.
아, 그럴까요?
아, 또 있어요?
요즘 한창 뜨겁게 인기를 누리고 있는.
어.